하이분들 hi염. 어, 이렇게 저희가 미니 이 집을 내고 하이분들을 이렇게 hi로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날씨도 좋은, 좋, 좋죠? 좋죠. 따뜻하고 추운 거보다는 좋죠. 그죠? 좋고 저희가 맛있는 치즈 스틱도 준비했으니까 많이 드시고 저희 공방 항상 응원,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할 말이 많지만 어, 이 정도로 생략하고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땡볕에서 더우신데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즐거운 팬미팅 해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여름, 제가 좋아하는 여름인데 그래서 너무 좋고요. 어, 햇빛이 너무 쨍해서 조금 걱정되는데 끝나고 어, 찬물, 일라가 말하는 찬물 드시고 또 선크림 바르지, 바르지 마, 아닌데. <laughs> 발라주시고 네, 오늘 재밌게 해봐요.
Hi hi. <laughs> 네, 오늘 여러분 치즈 스틱 드시러 오셨어요? 네? 날 보러 오지 않았어요? 아, <laughs> 장난이고요. 어, 이게 너무 더운데 이게 저 그늘에서 할 걸. 좀 저기. 아, 그래? 아, 똑똑해. 네. 네, 그러면 오늘 우리 두 번째 미니 팬미팅인데 지, 지, 즐겨보자고, 즐겨보자고 자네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쇼음악중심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벌써 We Like 활동을 한 지 이 주 차가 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같이 저희 보, 보느라 너무 기쁘죠? 네! 그리고 지금 치즈스틱 그 그림 있잖아요. 그 제가 그렸어요. 여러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있죠? 다시, 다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어디? 우와!
이거 있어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 그림, 그 글씨 제가, 제가 쓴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렸어요. 그, 그렇다고요. 안녕.
와! 여러분, 제가 어제 새벽에 사고를 쳤어요. 나가 역조공한다고 스포했어.
와, 너 정말.
<laughs> 내가 스포를 해버렸어. 그래서 여러분 사과 주스 그거 있으세요? 그건 없어요? 없어졌어요? 그것도 그림 있는데. 그림 그린 거 없어요? 뭐지? 제가 그린 사과 주스는 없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린 사과 주스가 있다니까? 너무해.
미안.
붙어 있다고 합니다. 네.
됐어요.
나 해도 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두 번째 <laughs> 미니 팬미팅 두 번째 시작을 했는데 어, 이 집도 항상 아, 새벽 같은 사전 녹화도 와주고 공방도 열심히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목이 쉬어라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그늘이 아니신 분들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까만 옷 입으신 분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네, 저요. 검정 신발 신으신 분 혹시 계시나요? 네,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올리면 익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더운 만큼 오늘 미니 팬미팅 핫하게 잘해봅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여기서 또 음악, 음악 중심에서 미니 팬미팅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기분 어떠신가요? 오, 와우. 어, 저도 오늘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떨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제 긴장이 되는데 여러분들 치즈 스틱도 많이 먹고 어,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저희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그 다음에 새벽, 항상 새벽부터 저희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여러분, 아, 오, 되게 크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저희가 두 번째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 오늘도 함께 하이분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너무 좋고, 혹시 팬싸 오시는 분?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저희랑 같이 보내는 거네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도 같이 함께 즐겨봅시다.
잠깐만요. 내가 그린 사과 주스 여기 있어요.
유랑.
유랑 유랑 유라랑 유랑.
언, 언니 시원해요?
네, 여러분 죄송해요. 미지근해요. 미지근한 집에 가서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세요.
좋아요, 좋아요.